배우 이병헌 씨가 여섯 번째 헐리우드 영화 매그니피센트 세븐으로 돌아왔습니다. 놈놈놈에 이어서 두 번째로 선보이는 서부극이어서 더욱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이병헌이 여섯 번째 헐리우드 작품 영화 매그니피센트 세븐으로 돌아왔습니다. 지아이조 시리즈와 터미네이터 제니시스 등 그간 출연한 헐리우드 영화에서 주로 악역을 맡아왔던 이병헌. 이번 영화에서 처음으로 선한 역할을 맡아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어설픈 선한역보다 어, 확실한 어, 임팩트 있는 악역이 더 매력적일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에 대한 음, 어떤 남다른 어떤 감회라든가 그런 것보다는 굳이 동양인을 캐스팅하지 않아도 될 역할을 어쨌든 간에 어, 감독이 그리고 제작자들이 다 동의한 가운데 저를 캐스팅했다는 것에 저는 더 어, 의미를 두고 싶었어요. 그래서
뿐만 아니라 이병헌의 두 번째 서부극이어서 더욱 관심이 모이고 있죠. 이병헌은 앞서 한국 영화 좋은 놈, 나쁜 놈, 이상한 놈에서 카우보이로 변신한 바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힘든 걸 따져, 따지자면 어, 놈놈놈 때보다 이 영화가 더 많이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같은 사십 도가 넘는 온도 기후라고 하더라도 어, 습도가 천지 차이기 때문에 또 그 루이지애나는 워낙 습, 늪지대 그리고 습한 걸로 유명하기 때문에 스태프들 중에 그 뱀 잡는 스태프들이 있어요. 가지고 그분들은 뱀만 잡는 거예요. 몇 달 동안 계속. 저한테는 굉장히 좀 색다른 경험이었고,
미국 서부 영화의 교과서 황야의 칠 인을 리메이크한 영화 매그니피센트 세븐에서는 암살자 빌리 락스 역을 맡아 칼, 총 등을 사용한 화려한 액션으로 영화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영화를 통해 어린 시절 꿈꾸던 카우보이가 된 이병헌. 그는 이번 영화를 통해 성공한 팬이 됐습니다. 평소 좋아하던 배우 에단 호크와 극중 절친으로 출연한 것은 물론 실제로도 친한 친구가 됐다고 하는데요.
에단 호크하고는 영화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정말 가장 친한 친구이고 실제로도 굉장히 많이 가까워졌어요. 그래서 어, 뭐 서로 어, 촬영이 없는 날에 같이 어, 뭐 술도 한잔하고, 제가 예전에 팬이었었는데 그런 배우와 친구가 됐다라는 것 자체가 어, 너무 행복했고 배우로.
이병헌의 미국 친구 자랑에 한국 친구들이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매그니피센트 세븐의 개봉을 축하하며 이병헌의 친한 친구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먼저 레드카펫을 찾아준 팬들에게 다정다감 팬 서비스를 선물한 이병헌을 만날 수 있었고요.
배우가 자기의 영화를 가지고 영화제에 참석해서 관객들과 함께 영화, 자기 영화를 보는 것만큼 또 행복한 순간은 없는 것 같아요. 어, 짧은 일정이었지만 정말 어, 한껏 즐기다가 올 수 있었고, 오자마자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어, 이렇게 와주시니까 너무 또 가슴이 예, 뜨겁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어 남편 응원에 나선 이병헌의 아내 이민정도 만날 수 있었는데요. 블랙 체크무늬 재킷으로 멋을 낸 남편에 맞춰 블랙 더블 재킷을 선택한 이민정. 이병헌과의 블랙 케미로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이병헌과 함께 영화 마스터에 출연 중인 김우빈도 이병헌 파이팅을 외쳤고요.
지금 마스터라는 영화를 병헌 선배님이랑 같이 찍고 있어서 선배님 초대로 오게 됐습니다. 저도 선배님께 말씀을 너무 많이 듣고 또 예고편도 너무 재밌게 봐서요. 기대 너무 되고 어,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포스트 이병헌으로 불리던 배우 진구도 한달음에 극장을 찾았는데요.
예, 반갑습니다. 진구입니다. 굉장히 많이 기대하고 왔습니다. 선배님 고생, 고생하신 만큼 어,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매그니피센트 화이팅!
이병헌을 응원하기 위해 오랜만에 공식 석상에 나선 이지아는 등을 훤히 드러낸 반전 패션으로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 밖에도 천만요정 오달수를 비롯해 조승우, 수영, 안소희 등 많은 배우들이 이병헌의 헐리우드 서부극 도전을 응원했는데요. 이병헌의 여섯 번째 헐리우드 영화 매그니피센트 세븐, 많은 사랑받길 응원하겠습니다.